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불삼촌 따식이 인사드립니다. 아, 제가 손에 <laughs> 어제 사실 제가 밤에 술을 좀 마셨어요. 예. 그래서 속이 쓰려서 지금 커피 마시고 또 선글라스 끼고 방송하고 있으니까 좀 양해해 주세요. 커피 맛있어 보이죠? 제가 어제 원주 기업도시에 배달을 갔다가 어, 낮에 아는 형님을 만나게 됐어요. 한 십오 년 전에 저하고 좀 조기축구도 같이 하고 또 많이 어울렸던 형님인데 한동안 못 봤었습니다. 그래서 반가운 마음에 저녁에 둘이 또 만나서 술 한잔 했습니다. 근데 어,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면, 그 형님은 이제 그 직장생활 열심히 하셨고 또 와이프 되시는 분도 은행 쪽에 종사하시고 자녀가 두 명입니다. 뭐 대학생, 고등학생 이렇게 있는데, 근데 술자리에서 이제 서로 살아온 얘기 이렇게 하다가 그 형님 뜬금없이 저한테 장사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시더라고요. 장사, 제가 장사를 오래 했으니까. 그래서 그 창업 쪽에 한번 이렇게 한번 저한테 얘기를 넌지시 건네시더라고요. 어, 뭐 요식업 쪽에 관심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불 장사 오래 했으니까 돈도 엄청 많이 버시고, 이제 이불, 이불이라는 업종이 또 여자분들을 많이 상대하니까 룰루랄라 콧노래 부르면서 마진도 많이 버는 그런 장사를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술자리, 술자리에서 이제 그 형님한테 이제 이, 이 말씀을 드렸죠. 이불 장사, 아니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는 어떤 장사든지 장사가 잘 됐어요. 여, 그 형님한테 제가 이 말을 했죠. 형님 생각하는 것은 이불 장사 쉽지 않다고. 매일 까대기 해야 돼요. 손 까대기, 물건 까대기. 물건이 여름 이불도 이렇게 열 개씩 쌓여서 오기 때문에 이게 무겁, 이게 가볍지 않습니다. 그래서 쉽게 쉽게 제가 장사를 하는 줄 알고 계시더라고요. 세상에 그런 일 없어요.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남의 돈 공짜로 먹는 일 없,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형님한테 그랬어요. 아유, 그럼 네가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제 그 형님이 이제, 이제 그래서 제가 얘기 나누다 보니까 이제 사 인 가족인데, 제가 그래서 아니 왜 잘 벌이도 괜찮고 그런데 왜 그런 생각을 왜 하시냐고 물어봤더니, 사 인 가족인데 사 인 가족 핸드폰비 네 명 다 쓰지. 둘 다 차를 끈대요. 경찰에도. 본인은 써보고 차 두 대 끌지. 뭐 이것저것 기타 나가는 거 있지. 뭐 학원비도 있고.
그러니까 수입은 어느 정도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지출이 편차가 있고 어느 날에는 많이 나가고 이러다 보고 하다 보니까 또 더군다나 요번에 그 아파트 이사 가시면서 약간의 대출을 아마 받았나 봐요. 그러니까 좀 타이트한가 봐요. 타이트한가 봐요. 그러니까 그래서 아마 이렇게 그 창업 쪽에 아마 자영업 쪽에 창업 쪽에 그 아마 관심을 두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한번 이렇게 저한테 제 의견을 한번 물어보시던데, 음, 우선 저는 그 형님한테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렸어요. 형님, 제가 만약에 이 마인드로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가서 시간을 돌릴 수 있어서 돌려서 저보고 다시 자영업 창업을 할 거냐고 물어보면 저는 단연코 no라고 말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 저를 겨, 제 경우를 말씀드리면 제가 좀 전에도 물건 오는 거, 이불 물건이 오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이불은 물건이 딱 와, 오, 화물이 오면 배달료만 만 원이에요. 부피가 있잖아요. 택배 요렇게 오지 않아요. 그리고 대부분 이불은 택배로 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화물로 오는 게 많습니다. 부피가 크다 보니까요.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목이 말라서. 그러면 제가 이런 물건을 하나 팔면 요즘은 작은 액수든 뭐든 간에 카드 매출이 팔에서 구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가게 임대료, 그러면 그 다음에 인건비 상승, 뭐 여타 가지 지출, 또 세금 나는 달, 뭐 예를 들면 뭐, 뭐 부가가, 이제 다음 달이면 또 부가가치세 신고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어찌 보면 예전엔 모르겠지만 지금, 지금 시스템에서는 형님보다 못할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사실, 어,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많이 흑자 내셔가지고 순, 순이익이 많이 나셔서 이렇게 해서, 어, 좋은 직장 댕겼다가 이렇게 하신 분들, 저, 좋은 직장 댕기다가 퇴사하셔서 창업하신 분들 중에 거기 받는 페이보다 더 낫다고, 더 낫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사람이 제가 보기엔 몇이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술자리 갔다 보면, 어, 이거는 뭐 약간은 외적인 얘기인데 가끔가다 어떤 분들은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제가 아는 분들 중에 정상적으로 해서 돈 벌 수 있는 거 거의 없어 이러는 거예요. 그렇다 범법을 저지릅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이제 좀 뭐 힘든 거를 막 빗대서 이제 그분이 말씀하신 거겠죠. 근데 저는, 저는 이 이불 장사를 제가 이십 년 해오면서 저는 지금도 저를, 저는 이걸 천직으로 알고 또 제가 뭐 이렇게 지금 방송에서 여러분들을 뵀지만, 어, 또 이런 찾아뵙는 이런 재미, 또 저희는 단골 손님이 많이 계세요. 그러면 또 단골 손님, 또 단골 손님들을 보는 그런 재미, 또 그런 재미로 해서 또 저는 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좀 그런 낙수로 살아가고 있어요. 저, 저희도 지금 실질적으로 보면 예전 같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요새 그 자영업 시스템에서는 그게 쉬운 얘기가 아니에요. 솔직히 국민의 사 대 의무 중에 납세의 의무가 있는데 세금 당연히 내야죠. 근데 우리나라 대다수 사람들 중에 어이 그래, 어우 나 열심히 장사하고 그랬으니까 세금 열심히 내야지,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내는 사람이 있습니까? 뭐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노래 중에 왜 결혼은 미친 짓이다라는 노래 있잖아요. 결혼은 미친 짓이다. 그럼 저는 저한테 스스로 가끔가다 반문을 해요. 저한테, 저한테 질문을 해요. 요즘 저도 이런 언론 매체 이런 거 보면서 과연 자영업은 미친 짓인가? 저 스스로한테 반문을 하긴 해요. 하지만 좀 전에도 전 말씀드렸지만 저는 천직이고 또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면 열심히 살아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그런 생각을 저는 하지는 않고요. 그 형님을 빗대서 얘기하면 이 만약에 그 형님이 창업을 생각을 하고 계셔서 만약에 그거를 그런 쪽으로 이제 본인이 이제 밀고 나가신다면 어 우선 자영업은 경쟁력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이 다변화 시대에서 첫째가 경쟁력이 없으면 안 되고 또 본인이 없어져요. 자영업을 하면. 나, 그러니까 내 시간이 없단 얘기죠. 그럼 이제 그 형님 같은 경우 회사 생활 하셨, 회사 생활을 하셨는데 회사 생활하면 회사에는 총무부도 있고 경리계도 있고 하지만 그 모든 업무를 본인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장사하셔서 일반 과세자가 되면 다 대부분 카드 내다 보니까 카드 수수료, 그 다음에 세액 나가는 거, 이런 거 다, 다 따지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그 자영업이라는 게 또 소자본으로 창업할 수도 있고 접근도 쉬울 수 있겠지만 그런 저 업종도 있지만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내가 쉽게 머리 굴려가지고 아 내가 요렇게 하면 요렇게 될 것이야, 요렇게 될 게 되겠지? 이렇게 되는 건 하나도 없단 얘기예요. 세상에 남의 돈 공짜로 먹을 수 있는 거 하나도 없고요. 세상에 쉬운 게 어디 있습니까? 있으면 저 좀 가르쳐 주세요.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아, 제가 또 말하다 보니까 술이 약간 깨네요. 아유, 아, 나 이거 말빨 좀 살겠는데? 그래서 제가 여러분, 그 형님한테 그래서, 형님, 만약에, 하여튼 아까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창업을 하고 해서 하실 거라면, 형님이 지금 얼마 버는지 모르겠지만, 형님이 자영업을 하셔서 형님이 투자하는 시간만큼 벌기가 지금의 자영업 시스템은 쉽지만은 않고, 또 내가 내 가족과의 시간, 이런 나를 버리면서 해서 나를 버리는 시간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게 어? 돈으로 환산이 안 되면 사람이 지치고 힘들거든요. 근데 그 투자한 만큼 돈으로 환산되지 않아요. 그, 제가 왜 산수적으로 몇 프로 몇 프로 이런 말씀을 왜 안 드리냐면, 그렇게 산수적으로만 되는 게 아니에요. 뭐 무슨 기업에 감, 감사, 뭐 경리, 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고, 자영업 혼자 합니다 보면. 그런 점을, 아니 방송하는데 자꾸 전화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아니, 여러분 참 요즘에 경기 안 좋다 그래요. 근데 제가, 저는 이제 어, 제가 어제 무슨 생각을 했냐면, 작년에도 경기 안 좋다 그랬어요. 재작년에도 경기 안 좋다 그랬어요. 제가 알긴 한 십 년 전서부터 경기 계속 안 좋다 그랬어요. 좋다고 한 적이 없어요. 근데 거리 댕겨 보시면요, 좋은 차들은 많아요. 그러면 그런 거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경기가 없는데 어떻게 타고 다니는 걸까요? 다 또, 또 살아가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틈새에서도 살아남는 사람은 분명히 있는 거고, 저는 그렇습니다. 저희 매장 같은 경우도 가면 갈수록 사실 매출이 좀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고, 장사가 예전 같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저는 아까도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천직으로 알면서 또 이런 방송이나 또 가게에서 오는 손님들을 만나면서 그 하루하루에 뭐 하루하루 이렇게 만나는 그런 소소한 행복으로 또 내가 땀 흘린 만큼만 난 먹고 살겠다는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대신 여러분이 돈을 벌고 싶다, 돈을 벌고 싶어서 자영업을 생각을 하신다면, 창업을 생각을 하신다면 한번 정말 냉정하고 진짜 냉철하게 생각을 하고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인 생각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숫자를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기존에 다른 유튜버분들이나 방송 매체에서 다 많이 나왔어요. 세상이 자기 계산대로만 돌아갑니까? 숫자로만 표현될 수 있습니까?
자, 자영업 창업을 생각하시는 분이 만약에 있다면 자기 현실을, 자기가 지금 자기 현실에서 지금 들어오는 수입이나 이런 걸 모두 냉철히 분석하시고 내가 자영업을 했을 때 그 이상 뛰어넘을 수 있을지는 그거는 제가 보기에는 하느님이나 부처님 아무도 몰라요. 당신이 대박이 날 수도 있지만 쪽박이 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제 말씀은 자영업은 지금 어 우리 작두에서 우리 무속인분들이 작두에서 칼날에서 이렇게 우리 그런 거 하시는 거 있잖아요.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왜 칼날 위에서 이렇게 그 점도 보시고 굿도 하시잖아요. 제가 보기엔 자영업은요, 지금 양, 그 칼날 위에서 걷는 거랑 마찬가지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어떤 면에서는. 왜? 대기업들은 자본력 모든 게 뛰어난데 이런 우리 영세 중소업자들이 하는 데를 자꾸 시장을 파고들잖아요. 왜? 외국 나가, 외국과도 경쟁도 하지만 결국 내수 시장이 이렇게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그 틈새에서 살아남는 거 어떤 업종에도 쉽지 않습니다. 커피, 의류, 모든 품목에 대기업이 안 들어간다고 어디 있습니까? 정말 냉철하고 정말 이게 차가운 차가운 얼음 같은 마음으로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그 형님한테, 형님 한번 한 번 더 생각 다 하시고 저거 하시고 지금에 만족하고 살 수 있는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해서 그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참 그렇지만 여러분, 내일 또 해가 뜨고요. 따시기는 또 방송을 해요. 우리 웃으면서 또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따시기는 다음에 또 다음에 시간은 좀 더 유익한 내용, 재밌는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고요. 오늘은 제가 어, 어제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좀 이렇게 넋두리 아닌 넋두리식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 저기 어, 오늘 금요일인데 어, 불타는 금요일 되시고요. 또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